작지만 강력하다. 휴대용 에어펌프 끝판왕 추천. 이 휴대용 에어 컴프레서는 정말 유용한 아이템입니다. 초고속으로 팽창해주니 긴급할 때 정말 도움을 많이 받았어요. 특히 자동차, 오토바이, 자전거 등 다양한 용도로 사용할 수 있어서 마음에 듭니다. 7800mAh 배터리 덕분에 여러 번 사용해도 걱정 없고 LED 조명 기능까지 있어 어두운 곳에서도 편리하게 쓸 수 있어요. 가볍고 컴팩트한 디자인 덕분에 휴대하기도 쉬워서 여행 갈 때 항상 챙기고 다닙니다. 소음도 적고 성능도 훌륭하니 이 제품을 추천하지 않을 수 없네요. 베이스어스 무선 공기 압축기는 정말 유용한 제품입니다. 작고 가벼운 디자인 덕분에 차량에 두고 다니기 편리하며 듀얼 실린더로 빠른 타이어 팽창이 가능해요. 특히 주말 여행이나 자전거 라이딩 시 언제든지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서 안심이 됩니다. 소음도 적고 사용법이 간단해 남편과 아이들도 쉽게 조작할 수 있답니다. 이 제품 덕분에 타이어 관리가 한층 쉬워졌어요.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나서 강력히 추천합니다. 베이스어스 무선 공기 펌프는 정말 유용한 제품이에요. 가벼운 무게 덕분에 캠핑이나 여행 시 휴대하기도 쉽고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어요. 팽창식 침대 매트부터 수영 링까지 몇 분 만에 빠르게 공기를 채워주는 점이 특히 마음에 들었습니다. 디자인도 깔끔하고 작아서 수납하기에도 좋고요. ABS와 PC 소재로 만들어져 튼튼함도 느껴져요. 야외 활동이 많으신 분들에게 강력 추천합니다. 편리함과 실용성을 모두 갖춘 아이템입니다.